안녕하세요. 전주 삼성입시학원TV입니다. 장마의 시작과 습도 높은 날들이 중고등학교 기말고사 기간과 겹치면서 많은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힘들어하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요즘 날씨처럼 답답한 24학년도 수능과 관련해서 최소한 제가 가르치고 있는 영어라는 과목에서만큼이라도 나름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과 그 친구들, 그리고 걱정이 태산이실 학부모님들에게만큼은 혼란을 최소화시켜드리고, 그러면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무엇에 집중해야 영어라는 과목을 잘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23년 6월 30일자 동아일보 인터뷰 기사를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아일보 인터뷰 기사에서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올해 24학년도 대수능과 관련해서 킬러 문항의 삭제로 인해 준킬러 문항을 늘리거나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출제하는 일은 없고, 올해 수능에서는 영역별로 한두 개에 불과한 킬러 문항들만 없애는 것이다 라고 말하며 최근 불거지고 있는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23년 6월 23일자 시사저널에 나온 인터뷰 기사에서 임종성 전 서울시립대 영어학 교수님이 최근 5년간 수능 영어 킬러 문항을 연구 조사해본 결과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셨는데요. 자, 임 전 교수님에 따르면 지난 5년간 수능 영어에서의 마의 구간이라고 불리는 31번에서 40번 문제 지문 대부분은 미국 대학 전공 서적 또는 석박사 전공 서적들에서 인용됐으며, 출제 문제의 원유형 과목은 인류학, 교육공학, 심리학, 유전공학, 경제학 등 너무 광범위해서 일반 고등학생들의 배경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의 지문이 출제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또한 킬러 문항이라고 불리는 수능 영어 문제는 그저 빈칸에 들어갈 정답을 찾는 기술이 되어버렸다. 문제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문제를 푸는 기술이 되어버린 수능 영어는 문제가 많다 라는 식으로 본인의 생각을 밝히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두 가지 신문기사에 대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여서 9월 모의고사와 대수능의 영어 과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주호 장관의 말대로 변별력이 필요한 수능 영어에서 킬러 문항이라고 불리던 문제들이 사라진다면, 보통 예상은 킬러 문항에 준하는 준킬러 문항이라고 불리는 유형들을 조금 더 출제하거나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출제해서 학생들의 영어 등급에 대한 변별력을 갖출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오늘 발표한 내용을 들어보면 그건 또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 출제 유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킬러 문항을 대체하는 몇 문항을 추가시킨다는 것이고, 그 추가 문제가 킬러 문항이 가지던 변별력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게 가능하려면 킬러 문항에 준할 만큼 문제가 어려워야 할 것이며, 이 어려운 문제의 출처는 임종성 전 교수가 말한 외국 석박사 논문이 아닌 전국의 모든 고등학생들이 충분한 기간 동안 공부할 수 있었어야 하고, 지문에 대한 신뢰도가 높으며 수능이 끝난 후에 출제 지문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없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 추측으로는 9월 모의고사와 대수능 지문의 출처는 크게 세 가지, 학교 교과서, EBS 수능 교재 시리즈, 그리고 역대 모의고사 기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물론 비슷한 난이도의 외부 지문에서 출제될 수도 있으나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섣불리 외부 지문을 끌어온다는 것이 쉬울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우선 고등학교 영어 교과서는 총 10종 정도로 학교별 선택사항이므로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 학생들이 똑같이 배운 교재가 아닙니다. 따라서 예상 지문 출처에서 제외시켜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남는 건 역대 모의고사 기출과 EBS 수능교재 시리즈인데요. 그 중에서 난이도 변별력을 갖출 수 있는 지문의 출처는 EBS 수능 특강 독해 연습이라는 교재가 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제 강의 경험상 EBS 수능 교재 시리즈 중 단언코 난이도 상급의 문제들로 구성된 최고 난이도 교재이기 때문에 킬러 문항에 준할 만큼의 변별력을 가지면서 출처에 대한 논란이 없어야 하고 모든 고등학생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야 할 그런 지문과 문제들이 수록되어 있는 수특 독해 연습 문제에 저희 삼성학원 영어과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저희 삼성입시학원은 대수능까지 남은 2학기 기간 동안 수능 특강 독해 연습 기본 강의와 문제풀이, 그리고 변형 문제에 집중할 것이며, 저희 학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24학년도 대수능 영어 영역에서 본인 스스로 만족할 성적을 성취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저희 삼성입시학원의 수능 독해 연습 기본 강의와 문제풀이 강의에 많은 고3 학생들과 미리 EBS 수능교재 시리즈를 공부해보고 싶어하는 고2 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수강을 부탁드립니다. 삼성입시학원은 항상 최선을 다해 최고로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자, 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도 파이팅입니다.